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 한국 가수로는 처음으로 미국 빌보드 메인 차트인 싱글과 앨범 차트에 동시 진입하는 쾌거를 이뤘죠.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키면서 새로운 케이팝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경제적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성균관대 문화융합연구소 박성현 연구위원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뭐 비티에스 상당히 뜨겁습니다.
네.
세계를 사로잡게 된 이 비티에스 인기 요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어, 이런 열풍하면 흔히들 우리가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싸이 열풍과 좀 비견하게 되는데요.
네.
어, 싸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높은 수준의 음악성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코믹성이 더 부각된 측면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싸이 같은 경우에는 그 후속곡들이 음악적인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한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군무 그리고 난이도 높은 군무들과 그리고 멤버 각자가 보여주고 있는 어떤 작사, 작곡 능력들이 어, 팬들의 높은 음악적 기대를 불러일으키면서 어, 그리고 이제 비티에스가 매번 새로운 음악을 출시할 때마다 어, 그 수준에 맞는 그 기대치를 충족시키는 앨범을 어, 판매함으로써 이제 팬들의 기대와 충족을 만족시켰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 인기가 지속되고 상승시켜왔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덧붙여서 이제 그 비티에스가 가지는 강한 강점이라고 한다면 그 에스엔에스를 통한 이 팬들과의 소통 능력인데요.
네.
어, 해외 팬들이 물리적 거리 때문에 이 스타와 교감을 좀 잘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 그런데 비티에스는 데뷔 직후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멤버
그렇죠.
미안 오 일, 아니 육 일, 육 일.
전체가 그리고 멤버 각각 개인이 자기의 어떤 음악뿐만 아니라 연습 동영상 그리고 이제 먹방 그리고 개인의 어떤 사생활에 이르는 그런 컨텐츠를 전방위적 컨텐츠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이 팬들에게 어떤 그 팬들이 스타와 가까워질 수 있다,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특별함과 동시에 친숙함까지 전해준, 어, 그래서 이제 팬덤을 강화시킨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정규로그. 내가 녹화한 지 그 다음 또 열심히 준비해서 또 나올 거고, 음, 오늘의
네, 거리감을 확 좁혀준 거죠.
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이 비티에스의 자체 매출도 굉장히 늘었을 것 같고, 상장을 앞둔 이 비티에스 소속사 빅히트 기업 가치 역시 동반 상승하고 있죠.
네. 예, 상승하고 있습니다. 빅히트의 지난해 매출이 구백이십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백이십오억 원, 당기순이익은 이백사십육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이 수치는 전년도 대비해서 한 약 한 이 점 오 배에서 삼 배 수준에 이르는 수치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자산 가치가 또 매겨질 시점이 지금 현재 빌보드 차트 이백의 일 위에 오르기 전에 매긴 수치라서요.
음.
향후에 그 가치는 점점 더 상승할 것으로 보고요. 하나금융그룹 분석에서 따르면, 그 보도 자료에 따르면 앞으로 이 기업의 가치는 일조 육천억 원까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인기를 누릴 때 경제적 가치를 일조로 평가했었거든요. 근데 방탄소년단은 이미 일조를 넘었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경제적 가치를 어떻게 금액으로 추산할 수 있는 걸까요?
어, 예, 사실 이제 싸이의 경제적 가치가 일조 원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건 이천십삼 년도 코트라 보고인데요.
네.
이건 이제 유럽을 대상으로 했던 그 보고서입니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이천십삼 년도 당시에 한국이 유럽으로 수출한 소비재 품목, 예를 들어서 휴대폰, 가전, 자동차, 의류 이런 소비재 품목 중, 어, 어, 그 수출액을 이제 추산을 한 거죠. 그게 대략적으로 한 십조 원 되고요. 그 십조 원 중에 이 한국 대중음악이 만들어낸 순수한 국가 브랜드 가치 비율을 적용시켜서 추산한 금액이 일조 원입니다. 그래서 한국 대중음악이 만들어낸 수출액이 일조 원이다.
네.
이렇게 발표가 된 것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방탄소년단이 더 의미 있는 건 어, 노래가 우리말이잖아요.
네.
예전에는 다 번안도 하고 해서 또 미국에서 인기를 끌었다고 하지만 관중들이 소위 떼창을 우리말로 하는 모습이 참 감개무량했습니다.
네. 네.
비티에스 신드롬이 또 다른 우리나라의 브랜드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기존 가수들과 틀리게 비티에스만의 독창적인 가치라고 한다면 팝의 고장인 미국 시장 내에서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네.
어, 우리나라 그, 그 가수 보아가 일본 한류의 어떤 교두보를 열었던 인물인데요. 그 일본에서의 보아의 성공이 어, 일본인들이 가지는 한국적 음악 가치를 높게 상승시키면서 그 이후에 동방신기라든지 어, 지금 현재 이르는 트와이스까지 어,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었고, 거기에서 이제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제 기반을 만들었거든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비티에스가 이 세계 최대 어, 문화 컨텐츠 소비 시장이면서 그다음 이제 수출 시장인 이곳에서 음악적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았다는 것은 향후에 케이팝 가수들이 미국 시장을 통해서 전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했다. 그런 측면에서 아주, 어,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과거에도 이제 한류 열풍이 불면은 음, 산업적인 나비 효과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뭐 전지현 립스틱이라든가 전지현 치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네. 네.
어, 방탄소년단이 산업적인 측면으로 어떤 파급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케이팝이라든지 드라마를 통해서 이 타 산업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사례는 너무 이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별에서 온 그대 전지현이 입었던 양말, 그리고 스웨터, 청바지, 뭐 선글라스 이런 부분들은 중국 내에서 완판했다는 소식이 너무 자주 들렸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상에서 보면 치맥을 먹는 장면이 아주 많이 나오는데요. 당시에 중국에 진출했던 우리 한국의 치킨 브랜드가 그 방송 이후에 매출액이 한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그런 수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팝 분야에서는 그 빅뱅이 인기를 끈 이후에 어, 세계적인 이제 명품 브랜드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사에 한 팔백억 원을 투자를 하게 됐는데, 그 투자의 목적은 중국 시장 내의 화장품 그리고 패션 산업에 같이 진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네.
실제 이제 지드래곤은 지금 현재 이제 개인 브랜드, 패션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런칭할 당시에 어, 제품이 완판되는 그런 사태를 빚었고 현재 고가 브랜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 티셔츠 한 장에 삼십만 원, 그리고 이제 모자 같은 경우에도 하나에 삼십만 원 정도로 고가 전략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판되는 사태가 벌어지고 그 완판된 제품이 중고 시장에서는 원 가격보다 한 세, 네 배에 이를 정도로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그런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비티에스도 역시 어, 그들의 어떤 패션, 그리고 뭐 안경, 선글라스 이런 부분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향후에 그 연관 산업에 어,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주 비티에스로 인해서 기분 좋은 소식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